사사기 우리가 8장 22절을 보시면은 사사기 8장 22절 보시면은 기드온에 이제 나옵니다. 이 기드온이 미디안 전쟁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이끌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백성들이 기드온에 의해서 이제 말을 하는 걸 볼 때에 22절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23절에 보면 이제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22절에 이제 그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이제 기드온이 승리로 이끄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기드온에게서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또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 달라는, 한마디로 말해서 왕을 이제 요청하듯이 왕의 당신을 이 그 왕의 그 혈통을 이제 시작해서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 손자들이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거는 왕을 이렇게 요청하는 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말 그대로 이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소서 지금 이런 뜻을 말하는 거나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이 기드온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주 멋진 말을 하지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좀 멋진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여호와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미디안의 손에서 구출한 것이다. 말 그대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 지금 현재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다스리느냐? 언약대로 다스리고 있다는 겁니다. 언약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민족 속으로 그렇게 집어넣어서 압제를 당하게 하고 또 그리고 그 대적을 하나님께서 친히 물리쳐 주시는 그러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면은 출애굽의 그 상황이 지금 반복이 지금 이제 이 사사시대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